이것도 동물이야. 진짜 다 동물이네. 울 귀요미 지원이. 사실 너의 마니또는 가을 언니였단다.
가을 언니였단다. 선물로 뭐가 좋을지 고민하다가 요즘 힘들 시기에 너의 멘탈을 지켜줄 책과 너와 잘 어울리는 귀여운 골든 향초를 준비했어.
내가 직접 만든 포켓몬 매직 빈지입니다.
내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
진짜 같죠, 되게.
언제나 널 아끼고 있는 거 알지?
ASMR.
사랑해. 하트 이렇게 와줬어요.
아, 진짜.
우와!
너무 아까워.
우리는 항상 널 응원하고 있어. 매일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곁에 있을 거니까 힘들 때면 언제든지 기대도 돼. 이렇게 왔어요.
뭐야?
안 했는데요?
촉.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저의 이제 눈가가 촉촉해.
요 하트는?
네, 맞았습니다.
아, 근데 감동이다. 어떻게 소원했었지?
그니까요. 제가 가을 언니한테 고민 상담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의지가 되는 언니입니다.
오, 요거네요.
감동적이게 써가지고 사실 읽다가 눈물이 날 뻔했어.
그러면,
자꾸 위로의 말을 하는 게 맞는 걸까? 그게 좀 더 리즈를 힘들게 하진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리즈가 되게 고마웠다고 해줘서 뭔가 그때 마음이 조금 찡했던 것 같아.
뮤가 나왔어요. 뮤. 귀엽다.
저희 약간 기대해도 되나?
기대돼요?
뭐야? 눈을 보아하니 이선데?
그래요?
이서네.
자, 선물 열어볼까요?
우와! 이게 뭐야? 글씨체부터 이상해.
결정 나버렸다.
우와, 귀여워.
에브이가 나왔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머리색이랑 딱인데 지금?
드링 드링.
두 번째 거.
캔들이다. 나 캔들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
두둔.
아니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완전 유진 언니, 와, 이거 유진 언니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요? 유진 언니 하면 초록색. 초록색. 이거 찾았어요.
난 체크리스가 아니고, 어?
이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gasps> 잠만보.
선물로 엄청 사버리기.
나 이서한테 편지 처음 받아봐. 언니야, 전 언니의 마니또예요. 언니 항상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앞으로도 화이팅 화이팅 아이링. 언니 언제나 사랑하는 거 알죠? 언니의 마니또 이서 올림. 고맙습니다. 이거는 너 이름 안 쓰면 딱 너인 거 알겠다.
거기서 들킬 줄이야. 이제 갑자기 말이 없는 게 좀 수상해.
그래스.
이서야, 누군 거 같아?
저 근데 언니인 것 같아요.
왜 내가 너무 잘해줬나?
이 뒷부분은 이렇게,
나부터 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비밀이에요.
근데 이서랑 진짜 잘 어울리는 건데?
근데
야, 이거 연기만 진짜.
너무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뭐야?
내 취향을 너무 잘 아는 사람 같은데요? 러빙 스티커.
어떻게 이렇게 딱딱 나오지?
우와, 저거 레이인데?
저거 레이인데?
김레이 언니 같잖아. 레이 언니가 저한테 만들어줬어요, 이거를. 근데 또 연기는 언니거든요. 아, 헷갈려. 뭐야? 안녕, 나는 너의 마니또. 볼펜은 나와 커플이야. 우리 애교쟁이 막내 언니가 많이 좋아한단당. Best friend forever.
얘는 또 보라색. 뭐야?
I love you.
<gasps> 만든 거야?
예쁘고 귀엽고 핫한 마니또? 이 원영이네.
누구 원영이야? 야, 이거 원영이 아니야?
마음에 들어? 네, 완전.
진짜 대박이다.
언니야.
얜 보라색이고, 얜 핑크색이고, 얜 파랑색이네.
근데 마니또가 아까 게임을 하는데 단체 미션이었잖아요.
아, 너무 좋다. 안녕.
폴라로이드를 수그리는
쉬어야겠다, 이제 이거.
그거는.